그 데이트 전에 막 좀 사건이 있었다 보니까 좀 하늘 씨 기분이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.
그렇네, 그렇네.
하늘.
아, 하늘. 뭔가 있었나? <laughs>
이 사인을 무시해? 이거 어제부터 준비했는데.
그러니까. 내가 눈치가 없었나? <laughs> 아, 혹시 뭘 제일 많이 봐, 이성 볼 때?
나?
응.
잘 만나.
아, 나랑 잘 만나.
그리고 잘 웃나.
잘 웃나?
어.
잘 웃는데.
찾았다. 고맙다.
누구?
찬소리. 오랜만에 이렇게 뭔가 나무 우거지고 이런 데 와서.
맞지, 약간.
아, 또 이거 그냥 앉을 수 없지.
아우. 이런 걸. 감사합니다.
나 이거 좀 해보고 싶었어. 뭐해? 나 안 해줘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장난. 아니야. 좋은데?
아니, 이걸 그냥 빼주면 되는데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입는다?
폭스야, 폭스.
박스 이렇게 가만히 있어, 멋있게. 뭐지? 막 하게.
이름은 하는데 하는 짓은 여우네.
그러니까.
아까 근데 뭐 우린 지금 연애니까 이상형 이런 거 물어봤었잖아. 그게 제일 지금 우리한테는 좀 중요한 거.
그치. 중요하지.
응. 그럼 외적인 거나 이런 건 딱 정해져 있는 그건 없는 거네.
아, 근데 나도 남자다 보니까 이쁘면 좋지.
<laughs>
그건 당연한 거지.
모두가.
약간 그건 있는 것 같아. 너무 아니다.
왜?
아니야.
뭔지.
잠시만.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?
왜? 뭔데? 난 궁금해.
너무 풍부한 건 싫어해.
뭐 어떤 풍부하니?
난 얘기했어. 나는 그래.
잠깐 먼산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.
날씨 좋다, 그지? 날씨 좋다. 안개가 많이 꼈네. 어. 타입이 이제 그냥 그런 거지. 뭐 굳이 막 상관없어. 굳이 상관없는데.
약간 마른 걸 좋아하나?
그 얘기 안 끝났어 아직? 밖에 좀만 더 볼게.
제일 흥미로운 대답이었어. 좀 솔직한 편인가?
음. 거짓말을 못해. 그냥 다 그냥 얘기하는 편이고. 너는 뭐 몸을 봐, 등발을 봐, 막 그런 거 있잖아.
외모만 말해라 하면은 난 키인 줄 알았거든.
음.
근데 키가 아니라 약간 덩치를 보는 것 같아.
어, 그래.
어.
아, 아침 어제 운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약간 작아도 약간 그 좀 뼈대 있으시고 이러시면 괜찮더라고.
난 뼈대로 살거든. 부모님한테 감사해. 통뼈를 주셨어.
어, 그러셨구나. 그 약간 성격 같은 거는 내가 I잖아? 그래서 약간 E인 분들이 조금 끌리긴 하더라고.
아, 언제까지 내 얘기할 거야? 아, 진짜. 그래, 나 뼈대 있고
어. 아, 이상형을 만났네, 오늘.
너 설레겠다.
어우!
오, 저런 표현을.
너 설레겠다?
와, 야, 뭐야 이거.
너 설레겠다?
제가 봤을 때 하누는 드라마 작가야.
아, 이상형을 만났네, 오늘.
너 설레겠다. 그런데 두 번째로 뽑아? <laughs> 뭐 근데 이것도 뭔가 이렇게 될 운명이었다고 생각을 해.
응.
나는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고.
음. 좀 정신이 확 들었거든, 아까.
아, 아까?
어, 그래서 생각하지도 못한.
어. 내가 여기 왔구나. 도착했구나.
응, 응, 응.
전쟁이구나.
약간 좀 놀라긴 했지?
덕분에 나 이렇게 스테이크 너랑 먹고 좋지.
어.
그리고 나중에 들어온 이유가 있지 않을까? 매력적인 친구라서 그렇게 났던 거 아닐까 생각해.
음,
아니야?
맞는 것 같아.
맞는 것 같아? 글쎄, 글쎄.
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
그래.
부담스럽지 않게 당황했던 내 마음에 대해서 공감해 주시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좀 고마우면서 거기서 약간 호감도가 조금 올라갔던 것 같기도 해요.
아, 근데 이렇게 매력 많으면 좀 불안하지 않을까, 언니?
지금 제일 불안해 보여, 아까부터.
아, 짜증나.
아까 나갈 때부터 제일 불안해 보였어.
아니, 짜증나! 아.
진짜 앙큰 폭스.
앙크폭스.
그래.
어.